오빠, 화장실 건너편 카페로 와.
카페 지금?
뛰어왔어, 뛰어왔어.
너 계획표 안 봤지?
아니, 봤는데 왜?
다다음 일정 카페잖아, 바보야. 거기 view 진짜 좋아서 제주도에서 꼭 가야 하는 곳인데 너 맘대로 카페, 다른 카페 오면 어떡해?
아니, 그럼 당장 목마른데 참아?
당연히 참아야지.
어?
넌 내가 계획 어떻게 짜는지 모르지? 우리의 생체 리듬을 고려해서 체력의 한계가 올 때쯤 카페 가는 거란 말이야.
<laughs> 극대화하기 위해서.
내 계획 존중 안 하는 너 때문에 이번 여행은 망했어.
아,
실패라고.
이렇게까지 말을 한단 말이야?
아, 여행 계획표.
야, 저 뭐냐?
아이고, 진짜.
아, 15분.
43분 막 이 뭐야?
왜 저러는 거야?
1분 단위로 돼 있어, 저게.
왜 그래?
플랜맨이야, 플랜맨.
우와.
저거 안 해봐 또 난리 나지?
분 단위로 짰어요. 9시면 9시지 9시 15분은 뭘까요 도대체?
네.
짚라인을 타잖아요.
네.
10시 35분에. 짚라인 내려오자마자 속 매직매직 거리거든요.
<laughs> 바로 밥을 먹어.
바로 밥을 먹어야 돼요.
바로 먹어야죠.
넣어, 빨리 넣어, 빨리.
바로 먹어야죠. 저는 여행 갈 때마다 이렇게 꼼꼼히 계획을 짜왔습니다. 저와 함께 있는 시간은 1분 1초도 허투루 쓰지 않겠다면서 말이죠.
어.
남친에게 대접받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와, 예쁘다.
아, 핑크밀리다.
어머, 저게 뭐야?
이제 완연한 가을이네. 아, 경주 여행 중 이렇게 해가지고
아, 나 저기 가보고 싶었는데.
아, 저거 염색한 게 아니라 원래 저거야?
근데
근데.
가보고 싶다.
여기 봐봐요. 댓글 봐봐요. 나 갔을 때는 아직 그린밀리였는데 헐, 타이밍 전에 그러니까 이게 계획이 딱딱 맞으니까 저걸 볼 수 있게끔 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저게 초록색에서 핑크색으로 되는 기간이 있나 봐요.
아, 단풍 뭐 이렇게
시기가 있나 봐요.
처럼
물드는 것처럼 저렇게 되나 보다.
남친이 계획한 여행은 돈이 하나도 아깝지가 않았죠. 하지만 매번 이렇게 부지런한 여행만 하다 보니 몸이 조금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엔 호텔에서 푹 쉬다 오자. 요즘 열일했더니 너무 피곤해.
아니 그냥 쉴 거면 여행을 왜 가? 아니 그냥 쉴 거면 여행을 왜 가?
아, 안 맞네.
집에서 잠이나 자지.
안 맞네.
집에서 잠이나 자지.
아, 이런 사람이 있어. 이런 사람들이 있어.
남자친구가 그 타입이야.
그러니까
어, 어, 돌아다니는 파.
너 모험파야, 모험파.
요즘 여행 트렌드는 호캉스라고. 호캉스 들어봤지?
그런 건 진짜 여행이 아니야.
오, 왔어.
어떡해.
계획표 왔어. 계획표 왔어. 계획표 왔어. 계획표 왔어.
토요일 새벽 4시 반까지 집 앞으로 갈게.
첫 기차를 타겠다는 심산이지.
약간 집.
결국 저는 이후에도 쭉 남친의 방식대로 여행을 다녔습니다. 제 취향과 의견은 하나도 반영되지 않은 채 말이죠. 맛집인가?
관광지?
밥집이,
관광지.
바글바글한데.
사람들 바글바글한 거 보이시나요?
네.
음.
전 정말 사람 많고 정신 사나운 곳 극혐하는데요.
아, 어떡해.
남친은 제 성향을 싹 다 무시하고 유명 관광지만 찾아갔고요. 늘 하는 말은 여기를 안 가면 여행을 갔다고 할 수가 없지!
아, 랜드마크병, 랜드마크병.
였습니다. 이런 게 있어요. 여길 안 가면 여행을 갔다고 할 수가 없지. 이런 말이 어딨어. 여행은 간 건데.
지향점이 너무 다른 거예요, 둘이.
그래. 자, 일정이 늦어지면 끼니를 길에서 때우기 일쑤였습니다. 또 비 오는 날엔 빗소리를 들으며 호텔에서 쉴 수 있겠지 기대했지만 천만의 말씀이었어요. 우와, 이거 태풍 아니에요?
거의 태풍이네. 근데 저 와중에도 돌아다녀야 되는 거잖아, 지금.
계획은 수정될 수 없어.
수정될 수 없지.
이날 비행기가 결항될 정도로 비바람이 몰아치는 날이었거든요. 근데 남친은 제게 얇디얇은 비옷 하나 입혀주곤 제주의 유명 관광지를 다 돌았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오빠, 화장실 건너편 카페로 와.
카페. 지금?
뛰어왔어, 뛰어왔어.
너 계획표 안 봤지?
아니, 봤는데 왜?
아.
다다음 일정 카페잖아, 바보야.
아.
거기 view 진짜 좋아서 제주도에서 꼭 가야 하는 곳인데 너 맘대로 카페, 다른 카페 오면 어떡해?
어, 무서워.
아.
아니, 그럼 당장 목마른데 참아? 어?
당연히 참아야지.
자.
넌 내가 계획 어떻게 짜는지 모르지? 우리의 생체 리듬을 고려해서 체력의 한계가 올 때쯤 카페 가는 거란 말이야.
<laughs> 극대화하기 위해서.
내 계획 존중 안 하는 너 때문에 이번 여행은 망했어.
아.
실패라고.
이렇게까지 말을 한단 말이야?
앞에 물잔 있었어? 그럼 난 또 이거 뿌렸다. <laughs> 이렇게 점점 불안이 쌓이던 중 결국 사건이 하나 터졌어요. 얼마 전 남친과 3박 4일로 세부 여행을 갔을 때입니다.
아, 세부 가지
근데 얘도
아, 여행을 좀
마.
지글지글하다.
그만
야,
아, 가지 마.
다녀.
지글지글해.
위험해.
이게 계속 계속 다니네.
가지 마.
여행을 왜 이렇게 많이 가?
예.
아.
아, 뭐야.
아니 근데 저 뭐 사진은 다정하게 뭐 재밌게 보이네요.
스쿠버 다이빙을 한 봄이네요.
화이팅 아니요, 화이팅.
일단 뭐 사진은 뭐 행복해 보입니다만 남친에겐 영광의 사진이지만 저에게는 공포의 사진이에요.
네.
아, 하기 싫었구나.
왜냐고요? 저는요, 수영을 못할 뿐더러 물을 정말 무서워하거든요.
어? 수영 못하는데 스쿠버 다이빙 어떻게 했어?
끝났다.
<laughs> 나 못 들어갔어.
세부까지 왔는데 왜 못해? 저기 봐봐, 애기들도 다 하잖아.
아.
조금만 용기를 내봐.
아니야, 나 물속에서 발이 이게 들리는 순간부터 머릿속이 하얘져. 아니, 나 숨을 잘 못 쉬겠어.
산소통 있으니까 괜찮아. 들어가 보자.
아니, 나 그냥 칵테일 마시면서 좀 쉬고 있을게.
또 그 소리. 내가 쉬는 건 여행이 아니라고 했잖아.
아, 좀 쉬자.
이게 다 얼마짜리 여행인데 그렇게 멍만 때리다가 한국 가려고?
아, 쉬는 게 아니라 멍 때리는 거래.
앞에 진짜 물병 있었으면 때렸다, 진짜. 남친에게 서운한 것도 서운한 거였지만 정말 싫었던 건 다른 커플들의 눈빛이었어요. 왜 저런 남자랑 사귀지?
아, 어떡해.
하는 시선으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아하.
쳐다보지, 당연히 그렇게.
참다 못한 전 남친에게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아휴.
이제부터 오빠 계획대로 안 할 거야. 남은 기간 동안 따로 다닐래.
그래, 알았어. 너 마음대로 해.
나도 너 설득하기 이제 지친다.
그래.
그렇게 호텔에서 혼자 쉬고 있는데 남친 SNS입니다.
짜증나.
아, 뭐야?
호텔에서 죽치고 있을 거면 여행을 왜 오나요?
아, 대박이다.
와.
그러니까 비꼴 만큼 비꼬 온 거잖아 지금.
또 올렸어, 또 올렸어.
어.
여친님 피곤하신 데서 나 혼자 노는 중. 너네도 여친이랑 여행 안 가봤으면 빨리 가봐. 난 지금 사랑하는 사람이랑 결혼 전에 여행 꼭 가보라는 말 몸소 깨닫고 있는 중이다.
어.
크크크. 지금 저거 여자친구 어차피 볼 거니까 살살 살살 조롱하는 거잖아요.
보라고 보라고 한 거야. 조롱하는 거야, 진짜.
그치.
저거는 정말 너무 찌질하고 저런 걸로 무슨 자랑을 하거나 가봤다고 뭐 하는 거 그게 뭐가 중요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니 임마.
저 남자가
입마 나왔어.
진짜 짜증났어. 진짜 짜증났어.
저렇게 쓰는 거는
남친은 SNS에 사진은 올리면서 제게 괜찮냐?
응?
아까는 미안했다. 연락 한번 안 했어요. 남친과 터놓고 얘기하고 싶어서 자존심은 상하지만 제가 먼저 남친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음.
몇 시에 들어와? 들어와서 얘기 좀 해.
너 또 계획표 안 봤지?
어?
너 또 계획표 안 봤지?
어?
11시 넘어서 들어갈 예정이야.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그놈의 계획! 계획! 이러고 뭐하러 같이 여행을 와?
그럼 다 이미 예약하고 결제했는데 안 하냐?
어, 그것도 맞는 얘기다. 어? 어?
나보다 여행이 더 중요해? 오빠는 내가 힘든 거 눈에 안 보이지?
힘들다는 말을 몇 번째 하는 거야.
아.
넌 너무 의지박약이야. 넌 성취감이라는 게 있긴 하냐?
거봐. 미션 클리어잖아, 미션 클리어.
아, 두통 온다.
아이고, 세상에.
언니 오빠들 너무 다른 저와 남친. 이대로 계속 연애해도 될까요? 남친에겐 특별한 인생 모토가 하나 있는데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인생, 현재를 즐기자.
아, 욜로.
이겁니다.
욜로.
남친이 어떤 스타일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와, 큰일 났다.
왜? 무슨 일?
아니,
왜? 왜 말을 못해?
네가 갑자기 너무 보고 싶다. 네가 갑자기 너무 보고 싶다.
아, 너무 좋잖아. 너무 좋잖아.
아, <laughs> 깜짝이야. 크크크. 이거 바보야. 이따가 퇴근하고 보면 되지.
이궁? 이궁?
40분 뒤.
나 너네 회사 앞이야. 빨리 나와봐봐.
아, 그 얘기가 바로 온 거야. 잉? 지금? 나 지금은 못 나가.
왜? 난 네가 너무 보고 싶어서 반차까지 썼는데.
너만 반짝이면 뭐해. 난 일하고 있는데.
나 곧 있으면 회의 시작해.
그니까, 쳐봐.
그냥 몰래 나와. 너 한 명 없어도 티 안 나.
야, 이게 뭐냐. 좀 심하다.
오늘 진짜 출근하기 싫지. 회사 째고 놀러 가자. 회사 째고 놀러 가자.
나도 진심 그러고 싶다. 하지만 내일에 내가 죽어나겠지.
그치.
아이, 내일 일은 내일 생각하고.
와, 되게 즉흥적이구나.
안 돼. 이번 주 마감인 거 알잖아.
한 번뿐인 인생.
<laughs> 나왔다.
너도 한 번쯤 일탈이란 건 좀 해봐.
이름이 일탈이래. 김일탈.
일탈. 누군 안 하고 싶나요? 일탈도 스케줄 봐가면서 회사 생활 해가면서 해야 하는 거잖아요.
그치.
남친은 이런 저를 인생도 못 즐기는 답답이로 생각했어요. 그리고 저 보란 듯 더 자신의 인생을 즐겼죠.
라멘 먹고 싶어서 잠이 안 옴. 그래서 눈 뜨자마자 일본 옴.
미치겠다, 진짜. 미치겠다, 진짜.
너 뭐야? 지금 일본이야?
안 그래도 지금 카톡 보내려고 했는데. 도톤보리야, 도톤보리.
우와, 오사카 갔어.
오사카 갔어.
와, 대박이다. 진짜 라면 먹으러 거기까지 간 거야?
귀엽다, 귀여워.
아, 그게 갑자기 라면에
어.
꽂히면 해야지.
꽂혀갖고. 근데 큰일 났어.
왜?
돌아갈 표는 아직 못 구했어.
아, 대책 없는 스타일이구나.
야, 너 진짜 저렇게 한번 살아보고 싶다. 세상에 내가 드라마에서나 보던 돈을 실제로 보게 될 줄이야.
답답하. 요즘 라면 먹으러 당일치기 오는 사람 진짜 많거든.
돈 아까운 줄 모르는 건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너 또 택시 타고 출근했어? 좀 일찍 일어나서 지하철 타라니까.
시렁시렁, 시렁시렁. 택시 타고 창밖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주우재랑 잘 어울려.
시렁, 시렁시렁. 택시 타고 창밖 보면서 생각 정리하는 게 내 하루 행복.
진짜, 나 진짜.
아이고, 저기요. 님 금수저세요? 네가 사태의 심각성을 모르는구나. 자, 남친은 인천에서 방화까지 택시로 출퇴근을 했고 심지어 가까운 거리도 택시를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
인천 방화?
전 그런 돈이 너무 아까웠죠. 그래서 극약 처방으로 영수증을 직접 눈앞에서 확인하면 정신을 차릴 줄 알고 남친에게 모아오라고
그렇지.
<laughs> 본다고 차릴 정신이면 이미 차렸지.
했습니다.
아이고.
몇 장인지 한번 세봐봐.
아, 그럼.
누가 봐도 몇십 장인데 저게.
하루에 두 장씩이면 뭐 금방.
자, 2주 정도 모은 건데 다 합쳐보니 거의 50만 원 가까이 되더라고요. 50만 원 가까이 되더라고요.
달에 100이라는 거잖아요. 그 택시비만.
택시비 100만 원.
응.
이게 다 네가 길거리에 뿌린 돈이야. 이럴 거면 차를 사거나 서울로 이사를 해.
우리 아빠를 보면 나도 운전 못할 게 뻔한데 왜 차를 사니? 그리고 난 우리 동네가 그렇게 좋아.
귀여워. 뭐야.
그럼 교통비를 좀 줄일 생각을 해야지. 지하철 타고 다니면 되잖아.
나한테 택시는 하루의 소확행이야.
혼자 좋아해.
난 오히려 차 사고 운전하면서 스트레스 받는 게 더 싫은 것 같은데?
남친은 하루살이 마냥 돈을 흥청망청 써댔고 결국엔
이걸로 계산해 주세요.
아, 고객님 죄송하지만 이 카드는 잔액 부족으로 나오네요.
아, 올 것이 왔네.
어? 그럴 리가 없는데.
너 카드 끊겼어? 그러니까 내가 쓸데없는데 돈 쓰지 말라고 했지.
아, 이 아줌마 또 잔소리 시작이네.
<gasps> 아줌마 나왔다. 아줌마 나왔어.
다음 달에 월급 나오면 막으면 돼.
네가 애냐? 너 이제 30이다, 30. 미래를 생각해서 적금도 좀 들고.
아, 내가 네 돈 썼냐?
아이고,
내 돈으로 내 삶을 좀 즐기겠다는데 왜 그래, 진짜.
노답이다.
야,
아, 세게 갔네.
이 정도면은 와.
남친과의 미래를 생각하면 너무 갑갑해서 어르고 달래고 싸워도 봤지만
설마 미래 생각한대잖아.
그래.
들은 채도 안 하더라고요.
아, 어떡하냐.
문제는 남친의 헛바람이 점점 심해져 간다는 겁니다.
아휴.
더 심해져?
나 이번 주 주말에 낚시하러 갈 거야.
낚시 정도는 뭐.
웬 뭐.
웬 낚시?
낚시하면서 생각 정리할 게 있어.
아, 정리를 해야 되는 스타일이구나.
그러니까 주말 동안 연락 안 돼도 걱정 말고
뭐? 그럴 거면 가지 마.
우리 서로의 휴식 시간은 존중해주자.
말 다 맞아. <laughs>
아, 저 때, 저 정도면? 응.
그런데 어느 날 낚시 간 남친의 SNS에 이런 게시글이 올라왔습니다. 오, 뭐야? 오, 뭐야?
혼낙 왔다가 동지 만남, 숨통이 트인다.
아, 숨통을 끊어놓고 싶다.
저 글을 썼어, 댓글을.
댓글 달아. 언제 찍었디냐? 언제 찍었디야?
그러니까 저 사진 속의 여자분인 거죠?
저 사진 속의 여자분인 거죠?
네.
아, 너 혼자 낚시 간다고 하지 않았어? 그 여자 누구야?
아, 여기서 만난 친구야.
잘 어울린다.
같이 낚시하다가 친해졌고, 그리고 얘 나 여자친구 있는 거 다 알아. 걱정 마.
아, 어떡해.
와, 너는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랑 그렇게 쉽게 친구가 되냐?
얘랑 나랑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 그냥 얘기하다 보니까 말이 잘 통해서 친해진 거야.
너한테 진짜 실망이다.
너는 무슨 조선시대에서 왔냐? 조선시대에서 왔냐?
아,
네가 생각을 좀만 바꾸면 아무것도 아닌 일인데 넌 모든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아. 좀 내려놓고 살면 안 되니?
야, 이거 끝났다.
어떻게 이게 끝이야.
끝났다, 이거는. 자, 저보고 조선시대에서 왔냐면서 오히려 답답해하는 남친. 남친은 제 마음은 1도 이해를 못하고 얼마 안 가 또 사고를 쳤습니다. 아, 이제 그만 사고 치자. 너 선우한테 스키장 알바한다고 했어?
응. 올해도 한다길래 나도 자리 구해달라고 했는데.
그거 몇 개월 동안 스키장에서 먹고 자고 해야 되는 거잖아.
진짜?
응. 가서 스키도 타고 좋지. 올 겨울 취미는 스키로 정했다.
<laughs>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회사는
만날 수가 없잖아. 아, 맞네.
그만둘 거야, 안 그래도. 그만둘 거야. 안 그래도 그만두려고 했는데 이번에 진짜 사표 내려고.
스키장 알바 때문에 사표를 낸다고? 야, 제정신이야?
왜? 그러면 안 돼? 진짜.
야.
노답이다.
아, 세게 갔네.
이 정도면은 와.
저는 진지하게 남친과 얘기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스키장 알바 끝나면 뭐 할 건데?
아직 생각 안 해봤어. 벌써부터 고민하고 싶지 않아.
너 진짜 노답이다. 그래도 그 정도는 생각을 좀 해놔야 되는 거 아니냐?
아, 또 잔소리야.
이렇게 되면 안 돼.
지겹다.
지겨워?
이건 끝이야.
야, 나도 지겨워. 나라고 뭐 놀 줄 모르고 돈 쓸 줄 몰라서 이러는 줄 알아?
그럼 너도 그렇게 살아. 요즘 너같이 아득바득 사는 사람이 어디 있니?
아,
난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포기하면서 너랑 결혼까지 생각했는데 내가 잘못된 거야?
그지 봐. 결혼 생각했던 거야.
너 나랑 결혼 생각하고 있어? 결혼 생각하고 있어?
아, 어떡해.
맴짓.
난 금시초문이다. 결혼을 생각했었던 거야?
맴짓.
아니야, 언니, 휴휴휴휴라고 표현하시면 안 돼. 이거는 진짜
한숨이야, 한숨이야, 지금 한숨.
입이 안 다물어지는 거지.
정말 아니 그냥 눈물 나는 일인 거야. 이거는 진짜 동상이몽이잖아.
와, 이건 말문이 확 막힌다. 자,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꺼내니 정색을 하는 남친. 갑자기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며 집으로 가버렸고 3시간 뒤 답변이 왔습니다.
나 결혼, 아기 이런 거 생각해 본 적 없어. 난 그런 책임감 있는 놈도 아니고 못 되고 그냥 우리 연애만 하자.
너한텐 네 인생만 중요하고 나랑 미래는 아예 없던 거였네? 너 그렇게 이기적인 사람이었어?
야, 솔직히 이기적인 건 너지. 요즘 누가 촌스럽게 결혼을 하냐? 촌스럽게 결혼을 하냐? 내 주변 여자들은 결혼 안 하고 돈 펑펑 쓰면서 혼자 살 거라는데 넌 그런 생각 안 해봤냐?
야.
난 안 해봤는데? 난 결혼해서 안정적으로 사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너 이렇게 꽉 막힌 말 할 때마다 진짜 짜증난다.
아, 어떡해.
왜 넌 맨날 사람 숨통 막히게 하냐? 왜 넌 맨날 사람 숨통 막히게 하냐? 만나면 잔소리나 해대고 너랑 같이 있으면 이제 설렘이 없어. 너랑 같이 있으면 이제 설렘이 없어.
끝.
아, 끝!
왜 안 헤어진 거야?
저는 우리가 아무리 삐걱거려도 1년 동안 잘 맞춰온 것처럼 결혼도 그렇게 맞춰질 줄 알았어요.
어떡해.
그런데 남친에게 저와의 미래는 안중에도 없던 거였다니 무엇보다 제일 화가 나는 건 현재를 즐긴다는 명목하에 무계획 인생을 살고 있는 남친이 되려 저를 몰아세우는 겁니다. 언니 오빠들, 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전 9시. 오빠 출근했어?
오늘도 선생 퇴근할 때 톡할게.
응? 퇴근할 때? 퇴근까지 9시간 남았잖아.
9시간 남은 거였어?
이제 출근했으니까.
바빠. 톡 잘 못 봐.
퇴근 후. 오빠 저녁 뭐 먹었어?
응, 응.
아니, 뭐 먹었냐니까. 무슨 응응이야.
오이, 오이.
난 이거 먹었죠.
이게 뭐야?
자기 지읒 기역 기읒 치읒 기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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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읒 기역
아,
저게 귀찮게야?
그런 걸 왜 캐물. 결국 사진은 왜 보냄?
와, 너무 이상하다.
그거 하나 말해주는 게 귀찮아? 뭐 먹었는지 궁금하잖아.
난 괜춘. 안 보내줘도 돼.
오빠, 나 사랑하긴 해?
엄청 사랑하지.
저걸 읽어진다고 저게?
그래도 하트 찾아 썼다, 그죠?
아, 됐다. 이따가 전화해.
오케이.
참담하구나.
왜 이렇게 줄여 또?
단답과 초성으로만 톡을 하는 이유는 바로 게을러서였습니다.
안 좋아해서지.
오빠, 오빠, 나 도착했어. 어디야?
지읒 기역 이응 이응 니은 유.
뭐라는 거야? 못 알아듣겠으니까 길게 말해봐.
그냥 통화로 해라.
나 지금 일어났다고.
저거를 읽으라는 거야?
컨디션 안 좋아서 약 먹고 잤더니 이 시간이네. 너무 미안해 자기야.
몸이 안 좋아? 그럼 내가 오빠 집으로 갈게.
잠깐만 자기야.
이럴 땐 <laughs> 똑바로 쓰네.
되게 똑바로 써.
간 김에 초성 아예 없어. 초성이 아예 없어.
초성 없어.
간 김에 거기 새로 오픈한 매장에 들러서 옷 하나만 사다 주라. 아마 저기 뭐야 기다리는 건데 한두 시간만 대기하면 될 거야.
뭐? 뭔 미친 소리를 하고 있어.
뭐? 한두 시간만? 지금 나보고 줄 서서 옷을 사오라고? 오빠, 나 대신 쇼핑 모델을 여기서 만나자고 한 거야? 아, 뭐 심부름꾼이야.
심부름. <laughs>
아우 몸이 안 좋아. 아우 자기 올 동안 톡 쉴게 좀. 아우 너 몸이 너무 안 좋다. 톡 잠깐만 쉴게.
진짜 특이한 캐릭터다.
조심해서 와.
뭐? 오빠! 오빠! 뭐야, 저 고양이야?
고양이.
어, 고양이랑 있네.
고양이 얼굴도 모자이크 해준 거예요? <laughs>
아, 그럼.
양권 보호.
야, 얼굴 보면 알아.
해줘야지, 해줘야지.
양권 보호.
근데 고양이도 주인 닮았나 봐. 같이 축 처져 있네.
남자친구와 만나는 6개월 동안 가장 많이 본 모습이 누워있는 저 모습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서도 내내 화가 안 풀렸던 전 이대로 지낼 수는 없을 것 같아서 남자친구에게 강력하게 경고했어요. 오빠, 나도 남들처럼 밖에 나가서 데이트할래. 한강도 놀러가고 영화도 보러 가고 싶어. 그렇게 못하겠으면 우리 만나는 거 다시 생각해.
잘했다.
치읒 기역 이응 유유. 아 그게 그렇게 스트레스였어? 나 진짜 몰랐네.
아, 기운 빠져.
알겠어. 뭐 밖에서도 데이트하지 뭐.
정말? 그럼 다음 주 주말은 밖에서 만나?
대신 다다음 주 주말은 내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줘.
남자친구가 제게 요상한 딜을 해오더라고요. 뭐 대단한 걸 바라겠나 싶어서 제안을 받아들였죠.
뭐지, 뭐지?
남자친구를 끌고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나름 즐겁게 데이트를 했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 주말 남자친구가 저를 집으로 부르더라고요.
뭐지?
자기야 나왔어.
아이씨,
아, 또 거기 누워있었어?
넌 계속 누워있어.
캐릭터가 왜 이래?
그러다 소파랑 붙겠어.
자기 왔어? 아, 너무 배가 고파서 리모컨 들 힘도 없었다.
아, 안 먹고 있는 줄 알고 불고기 덮밥 사왔어. 식탁에서 먹자.
아, 나 소파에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미니 테이블 좀 갖고 와서 펴주라.
뭐? 아, 그럼 뭐 밥을 각자 먹자고? 아, 장난해?
아, 같이 먹자고? 아, 자기도 누워, 일로 와. 누워, 누워. 돌아다니라고 힘들었을 텐데. 자, 잠깐만. 테이블만 펴주고 여기 누워.
아, 진짜 싫다. 아, 나 진짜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남자 성향 오늘 하나 찾았어.
아, 너무 지금 빠져.
주우재. 난 주우재가 싫다.
시청자분들 오해하실 것 같은데.
식탁에 앉기도 귀찮다며 테이블을 펴달라는 남자친구에게 불같이 화를 냈더니 불만 가득한 얼굴로 식탁에 앉더라고요.
식탁에 앉은 거예요?
네. 어우, 아, 검은 동자가 없어.
화났어, 화났어.
우리 부장님이 날 싫어하는 것 같아. 너무 고민이야. 그냥 생각 같아서는 그냥
야, 자기야. 야, 자기야. 밥 먹으면서 대답하기 힘들어. 그만 말해. 아, 밥 먹는데 대답까지 어떻게 해?
자, <laughs> 이게 뭐야.
밥 먹을 때 먹은 거에 좀 집중하자. 다 먹을 때까지 대화 금지. 다 먹을 때까지 대화 금지.
진짜 별.
뭐? 또?
대화 금지.
아니 무슨 툭하면 대화 금지야. 원래 밥 먹을 때는 하루 있었던 일 얘기하면서 먹는 거야. 그리고 내가 지금 고민 얘기하고 있는데 뭐? 대화 금지?
아.
우리 저번 주말에 자기 따라서 방까지 돌아다녔더니 기력이 없어 지금. 아직도 안 돌아와. 기력이 돌아올 생각을 하질 않고 있어.
아직도 생각 못했네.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적어놨다가 이따가 아니면 일기 쓰든가.
와.
자, 그러면 지금부터 대화 금지 모드 시작.
평소에도 말을 조금만 많이 하면 다 대답해주기 힘들다며 어김없이 대화 금지 모드에 들어갔던 남자친구.
대화 금지 모드 시작.
이런 탓에 저희 커플은 속 깊은 대화를 나눠본 적이 없습니다. 제게 미안했던 건지 남자친구가 먼저 여행을 가자고 제안을 하더라고요.
오, 웬일이야?
이제야 조금씩 노력하는 건가 싶었죠. 그런데 떠나는 길도 순탄치 않았습니다.
뭐야.
오빠, 오빠, 우리 무슨 노래 들을까? 신나는 노래?
아, 텐션 벌써 올랐어, 지금.
뭐?
불안한데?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 근데 여행 가니까 너무 좋다, 그치? 오빠는 얼마 만에 가는 여행이야?
아우, 자기야, 저기 뭐야, 그만 좀 캐물어. 나 어떻게 그 입은 쉬질 않아?
말하는 거 봐.
나 운전하는 것도 힘들어 지금.
어떡해.
알겠어. 음악이나 듣고 있을게.
노래도 하지 말라 그런 거 아니야?
아우 자기야, 나 운전에 집중이 안 돼.
말도 못하고 노래도 못하고. 아, 이게 무슨 여행이야. 고문이지.
저기 진짜 미안한데 다음 휴게소 내가 드릴 테니까 그 자기 뒷좌석에 좀 앉아주라.
아, 나 짜증날라 그래. 그때 내려.
자기 뒷좌석에 좀 앉아주라. 나 운전에 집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아, 내리라고 안 하는 게 어디야.
자, 음소거 모드 시작.
어떡해.
오빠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어? 오빠! 너무한 거 아니냐고! 답하라고!
인터체인지인가 봐요? 인터체인지.
평소에도 그랬습니다. 어쩌다 한번 같이 차 탈 일이 생기면 제가 옆에서 말 거는 걸 유독 싫어했거든요. 심지어 저랑 차를 타야 하는 날이면
집 났어.
짐을 잔뜩 올려놨어.
아, 진짜.
못 앉게.
뭐 저런 인간이 다 있어?
근데 저 정도면 진짜로 사귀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짜증나.
이거를 왜?
싫은 사람한테나 저렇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또 다른 날인데 또 짐 올려놨어.
아, 다른 집인데.
뭐야, 테니스라켓.
일부러 못 앉게 하려고.
저거 아무것도 안 들었는데 그냥 일부러.
별 미친 인간을 다 보겠네. 씨.
아, 짐을 미처 못 치웠다며 뒷좌석에 앉으라고 한 적도 많았습니다. 그날 역시 뒤에 얌전히 앉아서 숙소까지 갔어요. 여행 가는 날까지 싸우기 싫었거든요. 호텔에 도착한 남자친구는 아니나 다를까 침대에 누워서 나갈 생각을 않더라고요.
또 누워.
너 계속 누워있으라고, 우재야.
아, 또 누워만 있을 거야?
자기도 빨리 누워. 야, 이 호텔 매트리스는 뭐가 달라도 다르네.
아, 좀 일어나. 산송장도 아니고.
운전하느라 힘들었잖아. 아, 좀 보채지 좀 마. 이렇게 보채. 맛집도 예약해놨어. 맛집도 예약해놨어.
어, 진짜야?
오.
자기가 맛집을 예약했다고?
웬일이야?
마침 이 근처더라고. 좀 쉬었다가 나가서 맛있게 먹으면 돼.
오.
드디어 저녁 시간이 되고 남자친구가 예약한 맛집을 가기 위해 예쁘게 단장을 끝냈습니다. 그런데요. 오빠, 나 준비 끝났어. 이제 가볼까?
호텔에서 걸어서 15분 거리거든?
응.
갔다 와.
어?
갔다 와.
어? 지금 나 혼자 가라고?
자기 준비하는 동안 1인 예약으로 바꿨어. 나는 피곤해서 좀 더 쉬어야 될 것 같아. 그 분위기 좋은 데서 여유 좀 즐기면서 먹고 와.
대단하다. 와우.
아, 저기 오는 길에 라면 하나만 사다 줘.
야, 이 새끼야. 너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냐? 우리 팔순 할아버지도 너보다는 많이 돌아다니셔. 나랑 장난해? 그럼 여행을 왜 와? 왜?
뭐? 아, 나도 이렇게 피곤할 줄 몰랐지. 아, 화를 내.
내가 누워만 있다고 지금 화낼 힘도 없는 줄 알아!
생활 연기, 생활 연기.
진짜 주우재다.
Method.
절대 안 일어나.
알고 보니 남자친구가 계획한 건 커플 여행이 아니라 저 혼자만의 여행이었더라고요. 그날 혼자 맛집에 가서 밥을 먹는데 이런 남자가 뭐가 좋다고 여기까지 따라왔나 싶어서 눈물이 앞을 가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왜 만나고 있냐고.
아이고.
저와는 성향이 정반대인 이 남자, 바꿀 방법은 없는 걸까요?